안녕하세요. 지금 퍼플아카데미 메테오 넌픽션반 하고 있는 첫째 10살 김민지, 그리고 플루터 지금 플러스반 하고 있는 8살 김민서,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플러스 Pre-K반 하고 있는 김민초, 이 세 딸의 엄마입니다. 제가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대학에서 이제 강의도 하고 있고 현장에서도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이런 이론적으로 좀 많이 받았던 게 영어 교육이라든가 한글 교육 같은 것들은 좀 자제하는 <laughs> 그런 마인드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생각도 없었는데 원장님 하시던 그런 교육 가치관 같은 거에 좀 많이 공감도 하고 많이 영향을 받고 있어서 이제 무조건 퍼플 아카데미를 하게 되면 일기는 바로 시작해야겠다. 진짜 그런 마인드로 됐어요. 일단 퍼플 아카데미는 뭐 학원에서처럼 선생님이 앞에서 뭐 칠판에다 적고 뭐 이렇게 외워라 강요하는 그게 아니라 엄마하고 같이 해나갈 수 있는 홈스쿨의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이들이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는 엄마라든가 뭐 주양육자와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부터 언어라든가 뭐 정서적인 사회적인 이런 부분들이 더 발달이 되잖아요. 그래서 언어 부분에서도 엄마하고, 그러니까 주 양육자하고 상호작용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리고 상호작용 빈도라든가 그 질에 따라서 언어 자체가 습득할 수 있는 개수부터가 다르고 또 그 질도 다르고, 그리고 엄마가 어떻게 얘기해 주는가에 따라서 좀 더 어려운 말을 쓸 수 있는지 또 그렇지 않은지 그게 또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퍼플 아카데미 속에서 엄마하고 같이 홈스쿨을 하게 되면 일단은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좀 질 높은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고, 학원에서 일방적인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학습이다 보니까 일단 우리 아이에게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넣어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아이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뭐 카페라든지 뭐 어디 뭐 알림장이라든지 이렇게 알아보고 또 직접 답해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좀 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큰아이는 10살이고 4기로 시작해서 둘째는 이제 9기, 7살 아이랑 이제 5살 15기로 들어온 친구, 이렇게 딸 셋맘입니다.
첫 아이가 좀 늦게 시작한 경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부분을 둘째랑 셋째도 다시 되풀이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 연령층에 맞는 컨텐츠로 아이한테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노출해주면 큰아이처럼 고생은 하지 않겠다 싶어서 그때 7살이었고 둘째가 4살이었고 셋째는 이제 2살이었는데 셋 다 같이 시작을 했어요. 둘째는 배특반으로, 첫째는 이제 아카데미 계속 꾸준히 하면서 셋째를 한 5개월 정도부터 파펜 쥐어주고 A단계 박스로 주면 아이가 언니들은 리딩할 시간에 책을 보고 있으니까 자연히 막내는 그 책을 다 끝나면 놀 수 있게끔 그렇게 처음부터 유도를 해주었고, 둘째는 읽어야 하니까 차분히 듣고 읽게끔 그렇게 해주고, 큰아이는 혼자 습관된 대로 이렇게 하면서 한 아이만 시키는 것보다 셋 다 시키면 서로 다 같이 하고 있으니까 약간 어린이집처럼 그런 분위기가 나긴 하는데 서로 불만들이 없더라고요. 너도 했고 나도 했고 같이 했고 같이 놀고 약간 이렇게. 그래서 다 같이 리딩을 하고 다 같이 간식을 먹고 이렇게 뭔가 우리는 끝내고 보상을 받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항상 지금도 진행하고 있고, 막내가 지금 5살인데 아이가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아이가 북퀴즈랑 이런 언니가 푸는 프로그램 자기가 너무 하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너무 잘하고, 오전에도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리딩하고 막내도 북퀴즈 3개 하고 그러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시키니까 훨씬 더 시너지가 큰 것 같더라고요. 저도 다둥이 엄마지만 워킹맘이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이제 가르칠 때가 좀 버거울 때도 있는데, 제가 조금 더 공부해서 아이들한테 조금 더 노출해주면 워낙 콘텐츠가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차근차근 성장하는 게 보이고, 아이들의 성장을 한 달 한 달 지켜보면 정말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역방 도움도 많이 받고 원장님 라방을 들으면서 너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못해서 몰라서 안 해서 그런 거거든요. 조금 더 노력하고 아이한테 조금 더 제공하면 되는 거지, 내가 뭔가를 가르쳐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아요. 노출해주는 방법을 배워서 하는 거라서 조금 더 편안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 이제 저도 주피터 반, 비너스 반 이렇게 인투리딩으로 하고 있는데 너무 처음부터 욕심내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걸 들으면서 아이가 엄마, 나 이거 아무것도 모르겠어 라고 하더라도 그냥 그 순간에 그걸 듣는 습관, 그게 하루하루가 이어져 온 거거든요. 그렇게 3년, 4년 지나니까 저희 아이들은 지금은 정말 영어유치원 다닌 친구도 정말 부럽지 않고 영어학원 보내고 싶지도 않고 다닐 데도 없고요. <laughs> 그래서 솔직히 이 정도의 콘텐츠를 집에서 편안하게 엄마가 제공만 해주면 할 수 있다는 건 아이들한테 너무나 무한한 특혜거든요. 빨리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가족에게 퍼플 아카데미란 축복이에요. 저도 그렇고 유은이도 그렇고 둘째도 그렇고 셋째도 모두 이제 영어로서는 아이들은 정말 하나도 거리낌 없이 자라날 수 있고 앞으로도 이제 영어의 장애물은 없을 것 같고 같이 퍼플 아카데미를 하면서 저 역시도 많이 성장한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저를 더 믿어주고 아이들과 이렇게 성장해서 지금은 어느 누가 저의 지인이 봐도 넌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해주니 저희한테는 퍼플 아카데미가 정말 축복입니다.